안녕하세요. 하우스갤러리 장진호 팀장입니다. 오늘의 미분양 아파트는요, 경북 포항 신주거벨트의 핵심 지역에 위치한 한신더휴 펜타시티입니다. 해당 아파트의 경우 도시개발 계획에 따라서 최대 수혜지로 평가받고 있는데요. 주거와 상업, 그리고 업무와 산업 등 직주 근접한 인프라를 형성하고 있어서 생활에 매우 편리하고 45만 평에 약 5천여 세대가 함께하여 미래형 복합 자족도시로 거듭날 것으로 보입니다. 자, 그럼 입지 환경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교통환경으론 7번 국도, 28번 국도 등과 가까워 시내뿐만 아니라 시외로 이동이 편리하고 KTX역도 인접해 서울 등 어디로든 빠르게 대중교통을 이용할 수도 있습니다. 그리고 성곡 IC와 인접해 있어 타 지역 접근성도 우수합니다. 다음 교육 환경으론 자녀가 있는 세대라면 선호하는 주거지이기도 합니다. 이유는 단지 바로 앞에 유치원이 위치해 있고 초등학교는 2025년 3월에 개교 예정으로 초품아 프리미엄 단지로 보시면 되겠습니다. 또한 근처에는 국제학교도 추진 중이어서 우수한 교육 환경을 갖추게 될 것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중학교, 고등학교와 학원과도 가깝게 위치해 있고요. 마지막으로 근처의 산업단지와 업무시설들이 위치하고 있어 배후 주거지로 많은 분들이 선택하고 계시는데요. 직주 근접이 우수해 이동시간 단축으로 워라밸을 실천하고 북측에는 중심 상업지가 가까워 다양한 상권을 이용하기 편리합니다. 더불어 도음산이나 다양한 공원 등 잘 갖춰져 있어 자연환경과 쾌적한 주거환경을 만날 수도 있습니다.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가 있는 지역은 이 지역에서 최초로 경제자유구역의 자족도시로 미래가치가 뛰어납니다. 신도시가 조성된 이후에는 주거 인프라가 더욱 확충될 것이며 모든 부분에서 완벽함을 자랑하는 최고의 입지 여건을 보유하고 향후 창포, 흥해 성곡간 도로나 2인지구, 우연사거리 도로 등이 공사 중으로 원도심과의 접근성도 더욱 형성될 것으로 보입니다. 자, 이렇게 주변 입지 살펴보았고요. 3억 중반부터 만나볼 수 있고 중도금 전액 무이자 혜택과 DSR 대출 규제 미적용으로 담보대출 70%까지 가능한 오늘의 미분양 아파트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기본 정보는 모형도 영상에서 말씀드리고 유니트 영상 확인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두 개 블록에 지하 3층, 지상 29층, 15개 동 2192세대 대단지 아파트이고요. 타입 구성으론 84제곱미터 4가지 타입, 99제곱미터 3가지 타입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주차 대수는 3150대로 매우 넉넉하게 확보되어 있고, 단지 내에는 풍부한 조경시설을 마련해 자연 친화적 주거 공간을 선보이고 있습니다. 곳곳에 더휴 가든이나 워터가든, 그리고 산책로 등 곳곳에 입주민을 위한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특별한 커뮤니티 시설을 선보이는 한신더휴 펜타시티는요, 스크린 골프와 실내 골프장, 그리고 피트니스와 GX룸, 독서실, 도서관 등이 마련되어 있어 언제든지 운동을 할 수 있는 분위기와 공부에 집중할 수 있는 분위기를 형성하고 있습니다. 그럼 남향 위주 배치와 조망권과 개방감이 우수한 오늘의 미분양 아파트 포항 한신더휴 펜타시티 유니트 영상으로 넘어가겠습니다. 자, 84B타입 유니트 영상 확인해 볼 텐데요. 해당 유니트는 발코니 확장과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습니다. 자, 전실 보시면은 좌측으로 4칸의 신발 수납장 위치해 있고요. 띄움 시공되어 있어서 전실 여유있게 사용 가능할 것으로 보이고, 오른편은 워크인 수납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열어서 보시면은 공간 사이즈도 꽤 여유있게 잘 나와져 있고요. 맞춤형 장도 잘 짜여져 있어서 물건 보관, 큰 짐 놔두시기에도 좋을 것 같고요. 중문은 3연동 슬라이딩 중문이 설치가 되어 있고, 내부는 지금 판상형 포베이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럼 안쪽에 위치한 메인 욕실부터 먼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욕조가 설치된 기본적인 구성 잘 갖춰져 있고요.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로 해서 시공이 되어 있고, 도기 제품은 아메리칸 스탠다드 제품으로 해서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수납장은 슬라이딩 수납장인데 내부를 열어서 보시면은 짜임새 있게 잘 나와져 있는 거 확인 가능하시고요. 그리고 이 복도 구간에 다기등 일괄 소등 스위치 위치해 있습니다. 첫 번째 방입니다. 기본적인 방 사이즈 보시면은 꽤 여유가 많기 때문에 성인이 사용하셔도 큰 무리가 없고요. 창은 이중창이고 제품은 KCC 제품으로 설치가 될 예정입니다. 이 방 한켠으로 해서는 붙박이장이 짜여져 있어서 옷 보관, 물건 수납 하시기엔 무리가 없을 듯 하고, 요 코너 자리에도 깨알 같은 수납 공간 위치해 있습니다. 각 방 개별적으로 온도 조절 가능하고요. 다음은 두 번째 방입니다. 두 번째 방 사이즈도 보시면은 첫 번째 방처럼 사이즈는 꽤 여유가 많습니다. 성인 사용하셔도 무리가 없고, 이 방 굉장히 활용도가 많을 것 같고, 제 뒤편 이쪽으로 해서도 알파룸 공간이 위치해 있습니다. 기본으로 선택 시에는 점선 부근에 벽체가 세워지고 문이 설치가 돼서 알파룸 공간으로 사용하시면 되는데, 해당 유니트는 지금 유상 옵션으로 해서 알파룸 주방 장식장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기본으로 해서는 이렇게 두 가지 선택안이 있으니 직접 내방해서 보시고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해당 유니트는 지금 유상 옵션이 포함되어 있다 재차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장식장이 짜여져 있어서 주방 물품 보관하시기도 용이하고 주방 인테리어 소품 이렇게 장식장에 올려놓고 꾸미시기에도 좋을 듯 합니다. 주방 팬트리 공간입니다. 보시면은 지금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요. 공간도 꽤 여유 있게 잘 나와져 있습니다. 물건 보관, 식자재 보관, 큰 짐 놔두시기에도 굉장히 좋을 만한 공간이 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주방 공간인데요. 주방 공간 보시면은 냉장고 자리 두 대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지금 기본적인 디귿자 구성으로 잘 짜져 있고 상하부장 빼곡한 수납 공간과 주방 팬트리 공간, 주방 장식장으로 인해서 주방 물품, 식자재 보관 큰 무리가 없을 듯 합니다. 다이닝 공간은 지금 6인용까지, 8인용까지 충분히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요. 메인 주방 보시면은 지금 상하부장 투톤 배색으로 지금 분위기 있게 잘 연출을 시켰습니다. 그리고 주방 상판과 벽면은 고급스러운 엔지니어 스톤으로 마감이 되어 있는데 유상 옵션인 점 확인 부탁드리고요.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 그 밑으로 해서는 대형 사이즈의 사각 싱크볼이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밑으로 해서는 절수형 페달까지 설치가 되어 있고요. 옆쪽으로 해서는 주방 발코니입니다. 주방 발코니 보시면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 세탁기, 건조기 나란히 놔둬서 사용할 수 있는 넓은 공간 확보되어 있습니다. 자, 다음은 거실 공간입니다. 거실 공간도 보시면은 여느 84 타입과 마찬가지인 여유 있는 거실 공간 자랑하고요. 전면창으로 해서 아파트는 아시겠지만 거의 대부분 정남향의 위주로 많이 단지를 배치하다 보니 햇살이 좋은 날에는 안쪽까지 내비칠 것으로 보이고요. 고층으로 올라갈수록 탁 트인 개방감을 확보하실 수가 있습니다. 소파는 지금 6인용까지 놔둘 수 있는 공간 확보되어 있고 TV 아트월은 강폭 사이즈로 해서 고급스러운 타일로 마무리가 되어 있으면서 천장 보시면 우물형 천장으로 층고가 높아짐에 따라 거실 공간 좀 더 개방감 있게 연출을 많이 시킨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안방 공간 한번 살펴보실 텐데요. 그 옆쪽으로 해서는 지금 대형 사이즈의 비디오 월 패드, 홈 IoT가 되는 비디오 월 패드 설치되어 있고요. 안방 공간도 보시면 84 타입만큼 넓은 안방 공간을 자랑합니다. 한켠으로 해서는 발코니가 위치해 있는데 발코니 천장 보시면 전자동 건조대 설치되어 있고요. 벽면으로 해서는 청소하기 좋은 워터건 설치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쪽 공간으로 해서는 실외기실 대피 공간 위치해 있고요.
안방 공간 한켠으로 해서는 파워도어 공간, 드레스룸, 부부욕실이 위치해 있습니다. 지금 파워도어 공간 같은 경우에는 하부장 빼곡한 수납 공간과 요 거울 뒤로 해서도 수납할 수 있는 공간이 나와져 있기 때문에 화장물품 보관하시기에는 큰 불편함 없을 듯 하고요. 드레스룸 공간도 환기 가능한 환기창 나와져 있고 공간 여유가 꽤 있기 때문에 한 철 정도의 옷은 충분히 보관하실 수 있는 공간이 마련되어 있습니다. 공간 분리될 수 있는 요 여닫이 중문 설치되어 있고요. 부부 욕실 같은 경우에도 지금 기본적인 구성은 잘 갖춰져 있습니다. 바닥 미끄럼 방지 타일 시공되어 있으면서 일체형 비데 설치되어 있고요. 휴지걸이 위쪽으로 해서는 비상 스피커폰 나와져 있습니다. 요 샤워 부스 공간 보시면은 지금 매립형으로 이렇게 설치가 되어 있습니다. 천장을 보시면은 해바라기 샤워 수전도 매립형으로 설치가 되어 있고요. 수납장은 짜임새 좋은 2단 슬라이딩 수납장으로 잘 짜여져 있고요. 자, 이렇게 84B타입 선호도에 맞춰서 방 4개까지 뽑을 수 있는 84 타입인데요. 직접 내방해서 보시고 여러 가지 타입들이 지금 나와져 있으니 생각해 보시고 고민해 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드리고요. 오늘도 행복한 하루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